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갑습니다. 네. 어, 이쁘게 무대 의상을 입고 오려고 하다가 지금 그냥 옛날 생각나서 제가 예전에 가장 즐거워하는 무대가 대학 축제였거든요. 네. 와, 십오 년이 된 지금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받으니 진짜 감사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첫 곡으로 불러드렸던 노래는 이제 가슴 시린 이야기였어요. 어땠어요? 괜찮아요? 네. 어, 저 선생, 음향기사 선생님, 네. 로우, 로우 조금만 올려주시면, 미들 로우 조금. 네, 리버브도 조금 더 주시면. 별거 아니에요. 그냥 노래방에서 에코 좀 넣어주세요라고 똑같은 거예요. 네. 네. 아, 오늘 제가 굉장히 어, 서고 싶었었던, 기다리고 기다리던 무대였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스페셜한 <laughs> 이벤트를 좀 준비를 했어요. 네. 사실 예전만큼 그렇게 대학생분들이 많이 찾진 않거든요. 네. 요즘엔 또 힙합이 대세라서, 네. 그래서 좀 그랬는데, 아, 이것도 좀 경쟁력을 키우려면 아, 혼자 힘으로는 안 되겠다 하고 좀 어, <laughs> 락하세요. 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, 예, 대, 대단하시네요, 샤우팅이. 자, 어, 그래서 음, 용병을 불렀어요, 제가. 네. 또 여러분들도 아, 아, 을지대 학생들이 별로 안 좋아하면 어떻게 하지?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안 좋아할 것 같지 않아서, 네. 그리고 여기서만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얼마 전까지 이 친구랑 같이 무대에 선 게, 네, 티비에 방영됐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 추석 때, 예, 그래서 그때 분위기를 한번 되살려서 오늘은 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때요? 좋아요? 네. 굳이 뭐 제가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낫잖아요. 혼자보다 둘. 네. 좋을 거예요, 여러분. 기대하세요. 네. 자, 두 번째 곡 인썸니아 불러드리겠습니다.